네, 안녕하십니까. 모토다이렉트 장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권PD입니다. 네.
네, 이번 영상은 저희가 이제 벤츠 4월달 프로모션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요.
네.
저희가 말씀드린 프로모션 같은 경우에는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딜러사들 프로모션이 다 틀리거든요.
네. 아. 예, 예, 예.
A 딜러사는 뭐 할인을 100만 원 해주고 B 딜러사는 200만 원 해주고 정책에 따라 다 틀립니다.
네. 그렇죠. 예. 다 틀리죠. 네네.
그래서 저희가 그 중에서 프로모션이 많은 곳으로 예를 들어서 E클래스는 B 업체가 할인을 많이 해주면 B 업체로 이렇게 진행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딜러사를 다 둘러볼 수가 없어요.
그죠. 예. 네네네. 예, 예. 음.
예, 대부분 다 둘러볼 수가 없기 때문에 저희한테 이 자료가 다 넘어오거든요.
네. 예.
예, 그래서 저희가 그 중에서 할인을 많이 하는 곳으로 해서 저희가 안내를 드리고 있어요.
네.
그래서 저희한테 하시면 가장 저렴한 금액에 차량을 구매를 할 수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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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4월 달은 벤츠 프로모션 할인가를 꼭 보셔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1, 2월 달에 BMW한테 벤츠가 졌어요. 판매 순위에서.
미쳤네.
근데 3월 달에 바로 그냥 1위를 탈환했어요. 그 이유가 뭐겠어요?
할인을 얘네 벤츠 맞아 근데?
할인을 조금 더 해주기 시작했. 네. 그러니까 벤츠를 하긴 했어요.
BMW 같은데?
<laughs> 아니, 벤츠예요.
BMW 아니야?
그래갖고 그런데도 뭐 어쨌든 1, 2월 달에 너무 부진해가지고 예.
아니 할인을 이렇게 해줘도 되나?
그래, 왜냐하면 너무 판매수가 떨어지고 있거든요, 지금 BMW에서.
예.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예.
아마 그 E클래스의 영향이 제가 봤을 때는 좀 크지 않나. 왜냐면 E클래스 이제 풀 체인지가 되잖아요.
네, 예, 예.
풀 체인지가 되다 보니까 지금 E클래스 할인율이 굉장히 높거든요. 나 진짜 이거 BMW 5 시리즈인 줄 알았어.
네. 예, 예. 네, 네.
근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할인을 많이 해주니까 지금 차량을 구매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네.
할인을 그만큼 많이 받고.
그죠. 예, 맞아요. 예.
예, 그래서 아마 그것 때문에 1, 2월 달에 BMW한테 뒤지지 않았나.
그때는 별로 할인을 안 해줘.
할인을 많이 안 해줬어요.
네, 예, 3월 달에 좀 많이 해주고.
예. 자, 어쨌든 요번 달 그 E클래스 할인율 미쳤으니까요.
네. 예, 예.
구매 적정 시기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한번 그러면 E클래스 한번 그러면 이제 벤츠 프로모션 금액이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 네.
자, A클래스 A220 해치 200, 그 다음에 A220 세단이 200만원, 그 다음에 A250 4MATIC 세단 AMG 라인이 200만원, 그 다음에 A200D 세단이 200만원, 그 다음에 C클래스는 이제 C39 4MATIC 아방가르드가 200만원, 그 다음에 C300 4MATIC AMG 라인이 100만원.
네.
자, CLA 클래스 같은 경우는 CLA 250 4MATIC이 500만원.
네.
이것도 할인을 굉장히 많이 해주네.
그러니까요. 네, 네.
이것도 할인 잘 안 해주는데.
예, 예, 예.
자, CLS 300D 4MATIC AMG 라인이 394만원, CLS 450 4MATIC AMG 라인이 721만원.
네. 예. 예.
자, E클래스 250 익스클루시브가 480만원, E250 AMG 라인이 480만원, E350 4MATIC 익스클루시브가 1200만원, E220D 4MATIC 익스클루시브가 200만원, E220D 4MATIC AMG 라인이 200만원, E300D 4MATIC 쿠페가 200만원, E300E 4MATIC 익스클루시브가 800만원.
예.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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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 S클래스 S350D 439만원, S400D 4MATIC이 686만원, S450 4MATIC long body가 200만원, 그다음에 S500 4MATIC long body가 50만원.
예. 네.
자, EQA는 EQA 250, EQA 250 AMG 라인 요거는 지금 할인이 없습니다.
네. 네.
그다음에 EQS, EQS 350 1131만원, EQS 450 1320만원, EQS 450 AMG 라인이 200만원.
네. 네. 예. 네. 네.
EQS도 좀 많이 해주네요.
좀 근데 좀 외관 디자인이 좀 못생긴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저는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뭐 그거는 사람마다 좀 틀린 것 같아요.
EQS가. 그래요? 그러니까. 근데 인기는 별로 없는 것 같긴 해요, 지금.
인기는 별로 없어요.
예, 예.
그냥 S클래스가 훨씬 더 디자인은 확실히 완성도가 높다고 생각을 하고, EQS 실내 타봤는데 정말 괜찮거든요.
그러니까. 예. 네.
근데
근데 외관 디자인이 전 좀 마음에 안 들던데, 나는. 예.
전기차가 아직 좀 받아들이기 힘들어서 그런가?
예.
하여튼 할인을 좀 많이 해주네요.
예. 예, 예.
그만큼 안 팔리고 있다.
<laughs> 네, 그러네요.
네.
반증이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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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EQA 같은 경우는 워낙 저렴하기 때문에 좀 많이 팔리고 있어요.
네, 그쵸. 예.
EQA는 참고로 요번에 제 친구가 4월 달에 출고를 합니다.
그래요?
네, 사진을 한번 찍으러 갈 거예요.
네, 네.
예, 그 다음에 GLA GLA 250 4MATIC이 200만원, 그 다음에 AMG GLA 45 4MATIC이 245만원입니다.
예. 예. 네.
그 다음에 GLB 200D가 200만원, GLB 250 4MATIC이 200만원, GLB 250 4MATIC 7인승도 200만원.
예.
GLC 같은 경우는 GLC 220D 4MATIC 쿠페가 391만원, GLC 300 4MATIC 쿠페가 492만원, 그 다음에 GLC 300 4MATIC 쿠페가 420만원입니다.
네.
그 다음에 GLE 300D 4MATIC이 329만원, GLE 3502 4MATIC이 243만원, GLE 3502 4MATIC 쿠페가 249만원, GLE 450 4MATIC이 259만원. GLE도 차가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예. 네.
GLE도 상당히 멋있고, 그 다음에 이제 GLS 400D 4MATIC이 153만원, GLS 580 4MATIC이 179만원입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뭐 G바겐 같은 경우, 그러면 G클래스, G400D, 뭐 AMG G63, 그 다음에 G63 에디션 같은 경우에는 할인이 아예 없습니다.
예. 네.
하지만 저희가 요것도 이제 조금 더 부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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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프로모션을 조금 더 받아볼 수가 있어요.
아, 네. 네.
그냥 문의만 주시면 고객님 원하실 만큼 한번 최대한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아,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4월달 벤츠 프로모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